안녕하세요. 읽어주는 남자 TY입니다. 어깨에 망토만 두르고 한 손엔 창, 한 손엔 방패만 든 이 시대 사람들. 이 시대 사람들은 이렇게 싸워 자신의 것을 지키는 그러한 삶을 살았을 것 같습니다. 교육적 지식보다 육체적인 강인함을 강조했을 것 같은 이 시대 사람들. 과연 정말 그랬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BC 480년 크세르크세스 왕이 이끄는 페르시아 100만 대군과 스파르타의 왕 레오니다스와 300명의 스파르타 용사들이 전투하는 내용을 담은 영화 300입니다. 이 시대는 지금으로부터 약 2500년 전입니다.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얼마나 훈련을 열심히 했으면 저런 근육이 나올까 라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저 시대는 육체적인 강인함을 많이 강조했을 것 같고 그래서 정치, 사회, 문화적인 면은 지금에 비해 뛰어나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진실을 알아보기 위해 위키백과에서 역사를 찾아봤습니다. 그 시대 사람들과 그 시대 나라들에 대해서 말이죠. 찾아본 결과는 제 생각과 많이 달랐습니다. 우선 그 시대 사람들은 책에서만 보던 소크라테스, 플라톤, 유클리드, 아리스토텔레스가 있었습니다. 이분들에 대해 조금 설명하자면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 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고 고대 그리스 철학에 큰 영향을 준 사람입니다. 플라톤은 소크라테스의 철학을 알리는데 지대한 공헌을 합니다. 그런데 제가 제일 깜짝 놀란 분은 에우클레이데스였습니다. 에우클레이데스를 영어식으로 표현하면 유클리드입니다. 유클리드는 고대 그리스 수학자인데 그는 기하학 원론을 집필했고 그 원론에는 공리체계, 유클리드 기하학, 유클리드 호제법이 있습니다. 2500년이 지난 현재 대학에서도 배우는 수학을 이 사람은 2500년 전에 했습니다. 그렇다면 그 시대에는 어떤 나라가 존재했고 어떤 문화의 꽃을 피웠을까요? 우리나라는 고조선의 철기 문화를, 중국은 춘추 전국시대를, 일본은 조몬시대를, 중동은 페르시아 제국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. 사진으로 잠깐 보았는데도 그 시대의 모습은 2500년 후인 지금 보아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4차 산업혁명의 시대, 과연 2500년 전의 사람들이 꽃피웠던 역사가 없었다면 이루어졌을까요? 한 가지 확신할 수 있는 건 우리가 현재 어떻게 사느냐가 2500년 후의 역사를 바꿀 것입니다.